예수님 무덤 정말 비어 있었을까? 역사가 밝힌 부활의 흔적. 이것은 전설이 아닙니다. 이것은 역사입니다. 예수님은 실제로 이 땅에 흙을 걸으셨습니다. 그가 새 무덤에 장사되었다. 그리고 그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. 1968년 예루살렘에서 한 유골이 발견됐습니다. 발뒤꿈치를 꿰뚫은 못이 남아 있었습니다. 십자가형이 실제였다는 증거입니다. 예수께서 이미 돌아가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니라. 예수님은 분명히 생을 마감하셨습니다. 그분은 바위 속 새 무덤에 안치되었습니다. 로마인장이 봉인됐고 군병이 지켰습니다. 하지만 사흘 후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. 대제사장들은 말했습니다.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. 그러나 그 거짓말이 오히려 진실을 증명했습니다. 고고학은 말합니다. 예수님은 실제로 돌아가셨고 그분의 무덤은 정말 비어 있었습니다. 흙은 죽음을 품었지만 부활의 생명은 흙조차 감당하지 못했습니다. 더 많은 성경의 이야기, 흙에 피는 기도였습니다.